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고백 시편 필사를 통한 기도 배우기. 오늘은 시편 사십사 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선민의 구원을 호소하는 민족 애가 기도. 선민의 구원, 어려움에 빠져 있음을 구원해달라고 호소하는 민족을 사랑하는 그런 기도가 되겠습니다. 이 시편 사십사 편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히스기야 시대고요. 그 시대의 고라 자손들, 그러니까 찬송을 만드는, 찬송을 담당했던 그 고라 자손들이 민족 위기 때의 이 왕의 관점으로 만든 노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경은 열왕기하 십팔 장부터 십구 장을 보시면 더욱더 와닿을 수 있는 그런 시가 되겠습니다. 이 민족 애가 시가 총 여섯 편입니다. 사십사 편도 있고 이제 좀 있으면 육십 편에도 나오고 나올 텐데요. 그 여섯 편 중에서도 이 시편 사십사 편은 대표적인 민족 애가 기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시간에는 과거의 승리와 영광에 대해서 회상을 하면서 새로운 믿음의 결단을 했지만 오늘은 내용이 좀 더 이제 슬픈 내용으로 가죠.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해서 고난받았던 얘기들. 그러니까 자기의 실제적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시면 기도라는 게 제가 항상 예배 때 말씀드리지만 감사, 찬양, 고백 이렇게 있고, 그죠? 감사, 찬양, 잠깐 고해라 그랬죠. 찬양, 감사, 고백, 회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간구를 하잖아요. 근데 그때의 자기 이제 심정, 토로를 하는 거거든요. 이 기도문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하나님 기도 시작하자마자 이제 힘든 얘기들, 어려운 얘기들 하는 것이 아니라 간구하는 걸 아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쓸 수 있는 일꾼인지를 먼저 점검을 받는 거죠. 그래서 찬양을 하고 감사를 하고 있고 하나님의 길로 들어서려는 회복과 회개와 이걸 하고 있는 그 고백적인 모습을 보여드린 다음에 간구를 합니다. 네, 그런 형식으로 요 기도문도 작성되어 있음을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편 사십사 편 두 번째 선민의 구원을 호소하는 민족 애가 기도 사십사 편 시작하시겠습니다. 구 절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그러니까 전의 내용은, 첫 번째 사십사 편 내용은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를 도리어 수치당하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자랑하고 감사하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얘기를 좀 더 했다면 요번에는 그러나가 나오죠. 구 절부터. 그래서 부정적인 일들이 계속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열왕기하 이제 십팔 장 정도로 보시면 되겠는데 앗수르 산헤립 왕이 이 차 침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적의 군대가 또 문 앞까지 온 상황인데 이 상황이 왜 무섭냐면 십 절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들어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쟁에서 이긴 군대가 진 그 진영에 가서 물건을 다 빼앗습니다. 물건뿐만 아니라 여자건 아이건 다 빼앗죠. 어느 정도로 일 차 침입 때 힘들었냐면 이게 실제로 비씨 칠백일 년에 있었던 일인데 이스라엘 성 안에 있는 물건 그리고 성전 기물 같은 것까지. 그러니까 이 백성들의 물건뿐만 아니라 이 예배당에 있는 물건들을 다 가져갔는데 어디까지 가져갔냐면 그 예배당 성전 기둥에 있는 금까지 다 벗겨서 빼앗겼다 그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심리적으로 그리고 물질적으로 큰 피해를 입었었나 알고 있죠. 그래서 이제 무서운 거죠. 십일 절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흩으셨다라는 것은 우리를 뿔뿔이 헤어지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뺏겼던 거죠. 누군가가 잡혀갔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의 처지가 도살장에서 살육당하기 전에 양 같은 모습이다. 왜냐하면 일 차 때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이 차 때 저들이 또 침입을 하니까 어떻게 우리가 또 이번에 고난을 당하게 될까? 한번 당해봤으니까 더 무섭겠죠. 그래서 십이 절 주께서 주의 백성으로 헐값으로 파시며 그들의 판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아유, 좀 어떻게 보면 어, 하나님한테 좀 지나친 얘기인가 아닌가 할 텐데 심리적으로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당신의 소중한 백성을 가치가 적은 노예들처럼 파실 수가 있는가? 근데 이게 이제 하나님을 원망하는 노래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그럴 수 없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를 어떻게 저렇게 가치 없는 사람처럼 팔아버리십니까? 그러니까 결국 구원해달라는 얘기죠. 우리는 하나님의 편이고 하나님의 일꾼이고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호소하고 있죠. 십삼 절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비난과 조롱 중에 있고 주께서 우리를 뭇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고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듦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머리 흔듦을 당하게 하셨다는 게 성경에서 자주 잠언에도 나오고 시편에도 나오죠. 굉장히 저 사람을 비웃을 때, 그러니까 날 가지고 뒷담화를 하기 시작하고 크게 비웃고. 그러니까 신명기 이십팔 장 삼십칠 절에 보시면 이런 일들이 버림받은, 하나님한테 버림받은 민족들이 당하는 수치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나는 버림받은 거 아닌가. 십오 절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자, 십사 절까지는 약간 백성 중심인데요. 십오 절은 이게 히스기야 왕이 혼자 독창하는 부분이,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노래로 진짜로 저희가 이제 듣게 된다면 십사 절까지는 백성들의 뭔가 절규, 아픔 막 이런 노래들을 막 하다가 갑자기 반주들이 싹 멈추고 히스기야 왕이 혼자 솔로할 때부터가 십오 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히스기야 왕이 이 백성들이 너무나 힘들어하는 걸 보고, 그리고 또 한 번 이 차 침입, 이제 목전까지 와 있는 군대들 앞에서 이제 너무나 모멸감이 드는 거죠. 이런 독백이 십오 절, 그리고 십육 절 계속 이어집니다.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이다. 네, 이사야 삼십육 장에 보시면 더 자세히 아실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고난에 대한 얘기들이 쭉 나오고, 이제 어떻게 보면 기도 형식으로 따지면 이제 간구 중에서도 그 힘듦을 고백하고 있는 부분이죠. 너무나 힘든. 그런데 그 간구가 그 힘듦을 어떻게 극복해낼 수 있느냐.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히스기야가 적들을 뭐 죽여주세요 이런 건 아니에요. 그죠? 그냥 자기 힘듦을 쭉 얘기하고 이제는 회복시켜달라는 간구가 시작됩니다. 십칠 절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니까 내 기도를 왜 응답해 주셔야 되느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지금 잘하고 있어요. 나는 사실 이게 교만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되게 몸부림치는 그런 백성으로서의 기도가 다시금 십칠 절부터 시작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이럼에도 불구하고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이게, 이게 이제 회개 회복이죠. 계속적으로. 일 차 침입 때와 다르도록 이번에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함으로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라는 것을 대한 이제 결단, 내가 그렇게 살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극한의 상황에서도 하나님 잊지 않고 이번엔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있겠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승냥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그러니까 한글 성경만 읽으면 이게 뭔 얘기인가 하실 수 있는데, 승냥이라는 것이 이제 인적이 드문 폐허 같은 곳에 사는 동물을 뜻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폐허 속에서 살았다는 거죠. 일 차 침입 이후에 굉장히 어려운 환경에서 살아고, 그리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둠과 우울함과 슬픔이 가득했죠. 왜냐하면 일 차 침입 때 자기가 사랑하는 뭐 여자라든지 자기가 사랑했던 어머니라든지 다 잡혀가 버리고, 이 뭐 일할 수 있는 사람 다 잡혀가 버리고, 뭐 성전 기둥에 금까지 다 뺏어갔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속에서 나는 살아갔지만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잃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였으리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느니라. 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든 것, 인간의 모든 것이라고 하면 과거, 현재, 미래 아시고 그 마음속에 선악, 악한 생각 다 아시고, 그러니까 나의 결백 다 아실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그러니까 그런 불의한 세상에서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 그리고 진리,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지킴으로 당하는 고난의 현실을 쭉 얘기하고 있는 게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까지도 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저 구원하여 주실 거잖아요. 하시면서 이십삼 절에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이게 어떻게 보면 뭐 하나님한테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는가 하겠지만 이십이 절까지 다시금 보시면 아, 내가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걸 다 알고 계시니까 안 주무신다는 것도 당연히 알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왜 나에게 이렇게 내버려 두시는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이제 하나님 직접적으로 좀 개입해 주셨으면 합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때라는 걸 우리가 항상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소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때가 앞당겨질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속히라는 단어를 자주 인용을 하는데 앞당겨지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가 하나님이 쓰실 때 맞는 그릇이 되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맞는 그릇으로 변화하였다, 변모하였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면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런 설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 이제 진짜 달라졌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믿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셨나이까? 그러니까 나와의 약속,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이 이렇게 의미 없는 아무 가치 없는 노예가 되었고 이렇게 사망의 그늘, 승량의 처소에서 있, 있는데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에 대한 그 약속 다시 한번 베풀어 주실 지금이 그때이다. 간절하게 이제 설득을 하고 있는 거죠. 이십오 절, 그 설득에 대한 결과물이 이십오 절입니다. 잘 보시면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이게 그러니까 그 대적들로 인해서 내가 낮아졌다는 것도 있는데 이게 사실 원어로 보면요, 스스로 자기를 낮췄다라는 그런 표현이 됩니다. 이게 시제라고 해서 우리가 영어 공부할 때 시제를 배우지 않습니까? 이 원어도 보면 시제 자체가 내가 스스로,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낮, 낮아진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을 속히, 그러니까 이 땡기기 위해서, 네, 속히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 내가 더 낮아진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로 해석되면 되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내가 겸손해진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빨리 당기려면 뭐가 있으면 된다? 겸손하면 된답니다. 겸손. 그래서 우리 지난 사십사 편 첫 번째 시간 보시면 감사, 겸손이 나오거든요. 겸손. 이래서 이제 이 겸손이 그 앞에 삼방절에서 언급이 된 거죠. 그래서 겸손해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이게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손에 뭐 잔뜩 들고 있으면 새로운 거 못 받습니다. 근데 그 다, 자, 잔뜩 들고 있는 것이 새로 하나님 앞에 받을 것보다 더 필요가 없으면 우리가 과감히 버려야 되거든요. 그리고 새로운 은혜를 받아야 되겠죠. 열왕기하 십구 장에 보시면 팔 절부터 십구 절에 히스기야가 성전에 올라가서 실제로 굉장히 이제 스스로를 낮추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기도하는 장면이 나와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입니다. 그런데 뒤에 보시면 그 기도가 응답돼요. 열왕기하에서는. 그래서 앗수르 군대에게 초자연적인 어떠한 재앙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셔서, 이걸 이제 그 이 성경에 보시면 여호와의 군사가 일어났다 그러는데 이게 뭔지는 모르죠. 초자연적인 재앙을 내리셔서 십팔만 오천 명이 송장이 되었다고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망케 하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위기를 벗어나게 되고 왕이 바뀌게 되고 그렇게 되죠. 이 앗수르가 완전히 이제 재앙을 당하게 되는데 이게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 삼십칠 절 마지막 결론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굉장히 낮아진 모습. 우리가 욥을 보시면 아시잖아요. 욥. 마지막에 진짜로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게끔까지 욥을 낮추시는 모습. 그 가지고 있는 거를 다 빼앗겨 버릴 때까지 하나님은 잠시 침묵하시죠. 그러니까 이, 이런 거를 뭐로 볼 수 있냐면, 우리가 왜 이렇게 제가 옛날에 수영부를 하면서 배운 건데, 수상구조를 할 때, 물에 빠진 사람을 구조할 때 그 사람이 힘이 빠질 때까지 구조하는 사람이 좀 기다릴 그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뭐 미국 <laughs> 어떤 드라마를 보면 그 구조하는 도구로 뒷목을 쳐서 기절시켜서 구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발버둥 치고 난리 치면 못 구조, 구조할 수가 없어요. 같이 물에 들어가 버리거든요. 이 사람이 힘이 좀 빠져서 가만히 있을 때까지 조금 멈춰서 기다릴 그 타이밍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때 그런 타이밍이 있다는 것이죠. 이십육 절 마지막입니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히스기야 왕이 완벽하게 겸손하여져서 주님의 인자하심, 그러니까 하스메카라고 원어에서 표현이 되는데 이게 헤세드라는 데서 온 거예요. 헤세드는 많이 들어보셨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언약적인 사랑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사십사 편을 보면 어, 저, 저, 저희 지금 그렇게 안 하고 있어요. 민족의 의로움을 뭔가 주장하고 되게 좀 어떻게 보면 교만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결국 그 이유가, 그렇게 얘기했던 이유가 하나님의 그 자비에 근거하기 위해서인 거죠. 저희가 이제 때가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설득하고 있는 거죠. 그 마지막이 겸손이었죠. 그리고 겸손, 겸손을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약속의 사랑으로 대입하고 있는 정말 좋은 기도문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기도. 오늘 마지막 기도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를 사랑하여 주셔서 선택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을 통하여 저희 삶 속에서 다시 한번 감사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제 요구를 들어주시지 않고 응답하지 않는 것에 원망도 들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라는 것을 믿으며 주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도 감사와 기쁨을 선택합니다. 의심하지 않고 주님의 완벽한 때를 믿습니다. 완벽한 계획으로 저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기다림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리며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